TV 드라마, 뭐 영화를 불문하고 매 작품마다 대표작을 새롭게 경신해온 배우가 현빈 씨가 아닐까 싶은데 교섭으로 또 한 번 대표작을 경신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가 됩니다. 대식 어떤 인물입니까?
네, 박대식이라는 인물은 중동 지역에 파견돼 있는, 그리고 오랫동안 중동 지역에 이제 머무르면서 있는 중동 전문가 국정원 요원이고요. 과거에 이제 인질을 눈앞에서 구하지 못한 거에 대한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는 인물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일하는 방식이 제호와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일을 하면서 초반에 제호와 이제 대립을 하다가 이제 목표가 같다라는 거를 알게 되는 순간부터는 이제 또 우리 외교부를 서포트 해주는, 네, 그런 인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정말 이번에 그 외형적으로도 너무나 큰 변신이어서 예고편 공개되고 나서 저도 놀랐고 많은 분들이 정말 그동안 봐왔던 현빈 씨의 모습이 없어서 정말 놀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수염부터 그리고 뭐 구릿빛 피부, 헤어스타일, 거기에 의상까지 굉장히 자유로움이 느껴지는 그런 인물 박대식이 아닐까 싶은데 어떤 점에 이번에 가장 중점을 두셨나요?
처음에 대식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이제 분석해 가면서 외적으로는 그런 생각들을 했던 것 같아요. 중동 지역에 머물러 있다가 이제 대응팀, 외교부 팀원들이 이렇게 왔을 때 같이 섞여서 뭔가를 이 임무를 수행해야 되는 이 공간 안에 들어가 있을 때 대식이만 조금 이질감이 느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캐릭터 외적인 거를 만들어가기 시작했던 것 같고, 그리고 오랜 시간 이 중동 지역에 있으면서 어느 정도는 현지화가 돼 있는 모습들이 생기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제 그런 수염들이나 아니면 그런 피부 톤들이나 옷 입는 것들, 뭐 헤어스타일 이런 것들을 만들어 나갔었고요. 대식이도 처음에 중동 지역에 왔을 때는 뭐 제가 생각하기엔 제호처럼 왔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수트를 입고 어떤 그런 인물로서 이렇게 왔는데 이 공간에 있으면서 이 상황에 맞춰가면서 이 사람이 조금씩 변해가면서 지금의 모습이 되지 않았을까, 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